다 같이 379면 3장 4절 시작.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서 값진 것이니라. 아멘. 한 구절 더 찾습니다. 에베소서 3장 16절. 에베소서 앞으로 넘기면 에베소서 3장 16절. 3장 16절. 3장 16절 그의 영광에 312면 에베소서 3장 16절 말씀 다 찾으셨으면 아멘. 아멘. 시작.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아멘. 이 말씀을 중심으로 치유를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김은하 목사님이 계속해서 수요일마다 시리즈로 설교를, 내적 치유 설교를 하실 것입니다. 귀한 강사님을 모셨으니까 할렐루야로 환영하시기 바랍니다. 김은하 목사님 내적 치유 많이 배우셨는데 우리 주일 때 요즘에는 자녀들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우리가 내적 치유에 대한 지식을 또 지혜를 모략을 많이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나오실 때 할렐루야로 환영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내적 치유란 무엇인가라는 말씀을 가지고 그 베드로전서와 에베소서에 대한 말씀을 저희가 읽었어요. 근데 오늘은 속사람이라는 표현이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속사람이 무엇인가라는 여러분의 의문점이 있을 거예요. 예수님을 영접한 뒤에 사실 구원받은 성도들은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기 위한 변화의 삶을 추구하고 있어요. 그것이 성화의 삶이라고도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적 치유는 성령의 역사 속에 우리가 자라왔던 그리고 살고 있는 모든 삶들을 성경적으로 해석해 가는 것이 바로 내적 치유가 지향하는 그런 바입니다. 그것은 예를 들어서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성숙해져 가야 되는데 그 성숙이라는 것은 우리의 내면이 치유되지 않고서는 성숙해질 수가 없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먼저 온전한 변화를 위해서는 우리 안에 있는 것들이 내 안에 어떤 상처가 있는지 그것들을 직면하는 것이 가장 먼저 해야 할 그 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이렇게 손에 손바닥이라든지 손등을 이렇게 딱딱 쳐보면 여러분이 만약에 상처가 없다면 어때요? 아무런 느낌이 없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여기 아주 조금만 비어도 이걸 이렇게 쓱 만지기만 하면 섬찟섬찟해요. 그거와 같이 내 안에 있는 상처들이 어떤 상황 속에서 정말 그냥 지나갈 수도 있는 문제인데 어떠냐면 그것을 살짝 건드리기만 해도 너무나 어때요? 아프고 섬찟섬찟하면서 마음 안에 고통이 생긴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그 똑같은 상황인데도 그냥 아, 그럴 수도 있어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똑같은 상황인데 굉장한 분노를 그 안에서 표출해요. 감히 나한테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어? 나를 우습게 봐도 응? 유분수지 이러면서 그 별것도 아닌 것에 엄청난 분노를 폭발하는 경우들이 여러분이 아마 많이 보았을 것입니다. 그것이 왜 그러냐면 그 안에, 우리 안에 아직도 치유되지 않는 상처들이 있기 때문에 아주 별것 아닌 것인데도 우리 안에 분노가 일어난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놀라운 사실은 뭐냐면요, 우리 뇌는 컴퓨터와 오히려 컴퓨터보다도 더 저장을 잘해요. 어떤 상황이 우리 어렸을 때부터 어떤 기억이 우리 머리에 다 입력이 되고 그것을 지우지 않는 동안만은 계속해서 우리 머릿속에 잠재의식 속에 그 생각들이 깔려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인간의 상처로 인해서 우리에게는 무엇이 생기냐면 마음 안에 쓴뿌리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그 쓴뿌리는 어떻게 하냐? 계속해서 안 좋은 가시덤불을 자라게 해요. 여러분, 예수를 믿기 시작하면서 우리는 기도하면서 그 가시덤불을 칼로 잘라내요. 그렇지만 이것은 굉장한 생명력이 있기 때문에 또 다시 자라고 또 다시 자라고, 그래서 우리 안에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악순환, 어떤 순환이냐면요, 이 악순환의 서클을 계속 돌아요. 하나님 감사해요. 그러다 어느 날 죄를 져요. 분노가 올라와요. 그리고 나서 회개해요. 눈물을 흘려요. 그리고 또 다시 감사해요. 그리고 또 죄를 지고 또 다시 감사하고 또 열심히 살다가 또 죄, 이런 어떤 악의 순환의 서클을 우리는 계속해서 돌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실 저도 그렇게 참 오랫동안 살았어요. 그리고 결국은 그런 고통스러운 삶들이 지속되면서 어떤 마음이 드냐면 신앙의 회의를 느끼게 되더라고요.
내가 신앙생활한 지 10년이 넘었고 또 어떤 사람은 15년, 어떤 사람은 20년. 그런데 어때요? 같은 죄를 계속 반복하고 있어요. 내 분노 하나 조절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반복해요. 제가 그걸 놓고 기도도 참 오랫동안 했어요. 그런데 며칠간은 가요. 그 기도빨이. 그런데 그게 오래 가지 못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다시 분노가 올라와요. 그것이 왜 그러냐? 우리 안에 쓴뿌리들을 우리가 뽑아내지 않고 그냥 계속 기도로 쳐내기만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잠재의식, 내 안에 깊이 숨겨져 있는 그 잠재의식을 계속해서 성령님과 함께 그 깊은 곳을 조명해 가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작업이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그 작업을 하고 난 다음부터는 제가 그때서야 마음 안에 기쁨이 왔어요. 사실은 주님을 믿으면서도요, 날씨가 흐리면 흐려서 우울했어요. 그리고 가을이 와서 낙엽이 떨어지면 낙엽이 떨어져서 우울했어요. 그리고 해가 질 무렵이 되면 또 하루가 지난다고 해서 우울했어요. 이렇게 모든 환경과 상황들이 굉장히 우울한, 제가 그런 것들을 느꼈어요. 그런데 지금은요, 내 내면 안에 있는 것들이 뭐 다 깨끗이 됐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제가 노력하면서 캐내었고 많은 것들을 뽑아왔기 때문에 지금은 날씨가 흐리면 아, 흐리구나. 비가 오면 아, 비가 와서 좋다. 가을에 낙엽이 떨어지면 가을이구나. 낙엽이 참 아름다운데 벌써 이제 겨울이 오겠구나. 이런 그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보지 주관적인 눈으로 봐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안에 주님을 영접한 이후로 정말 기뻐야 되고 정말 변화돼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쉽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제가 해결하는 것은 거의 신앙생활하고도 거의 20년이 넘고 나서 그걸 제가 깨닫고 그 치유들을 받고 난 다음부터는 지금은 너무나도 주님 안에서 행복하고 즐겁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우리 안에 있는 잠재의식들을 계속 뽑아내는 작업들이 얼마나 찾아가는 작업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그래요. 인간에게는 이제 네 가지의 영역이 있어요. 어떤 네 가지 마음의 영역이 있냐면 내가 나를 알고 그리고 남도 나를 아는 그 부분이 있어요. 나도 나를 알고 남도 나를 아는. 그리고 또 어떤 부분은 나는 아는데 남이 나를 몰라요. 이럴 경우에는 어때요? 내가 기도하면서 하나님한테 우리의 그 잘못된 것들을 고쳐나가면 돼요. 그런데 나는 모르는데 다른 사람이 또 보이는 게 있어요.
그럴 때는 참 이게 나는 모르는데 다른 사람은 봐요. 그리고 또 가까운 친구이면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거든요. 그런데 그것도 섣불리 얘기하다가는 굉장히 서로 마음이 상하는 일이 돼요. 그래서 참 조심스러운 그리고 오해받기 아주 쉬운 그런 부분이에요. 그런데 제일 중요한 것은 나도 모르고 남도 모르는 거. 이게 바로 잠재의식이라고 그러는데요. 우리가 이 잠재의식이라는 것이 우리 안에 70%라는 것이에요. 이건 엄청난 거예요. 70%라면. 그러면 내가 나를 아는 것이 단 20%밖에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을 계속해서 알아갈 때 우리는 이제 이런 치료들이 이루어지는데요. 우리 내면 속에 있는 이런 부분들을 치유할 수 있는 방법은요. 세상에 많은 지금 그 세상의 상담가들은 얘기해요. 우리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계속 연구하고 개발하고 찾아내고, 어떤 경우는 원숭이를 조사했더니 전두엽을 잘라내니까 그 원숭이가 편안해지고 우울감도 없고 안전해졌다고 해서 한동안은 인간의 뇌의 전두엽을 잘라냈어요. 그리고 또 최근에 어떤 것을 하냐면 전기 충격을 줌으로 인해서 그 사람들의 쇼크를 줘서 그 우울증을 이렇게 치료해주는 그런 방법도 나와 있어요. 그런데 그런 것들이 뭐가 문제냐? 예를 들어서 쇼크를 받으려고, 그러니까 병원에 가는 게 이 사람한테는 두려운 거가 되거든요. 전기 쇼크를 받아야 된다는 거. 그래서 그것뿐만 아니라 또 그런 상담의 어떤 치료들은 아직까지 100% 치료됐다고 할 수가 없어요. 거의 보면 우울증을 앓고 있는 사람들이 그런 상담가들을 만나면 어떤 치료를 받게 되냐면 그 사람이 그렇게 된 것까지는 상황 속에서 가르쳐줘요. 당신이 어렸을 때 이렇게 이렇게 자라왔기 때문에 당신은 지금 당신 마음 안에 이런 상처가 있어요. 그러면서 알고 그냥 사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갖고 있습니다라고 가르쳐주고, 그리고 우울증 약을 복용하게 만들어요. 그것은 결코 치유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니거든요. 사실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어디서부터 완전한 치유가 나타날 수 있냐? 결국은 우리를 완전히 치유해 주실 분은 바로 하나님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왜 우리가 그것을 성경에 어디서 그걸 찾아낼 수 있어요? 라고 말할 수 있는데, 우리 한번 이사야서 61장 1절에서 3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이사야서 61장.
아, 죄송합니다. 시편 139편이에요. 나중에 찾고요. 우리 시편 139편 1절에서 3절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아멘. 그래요. 여호와께서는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신다고 얘기하고 계세요. 나의 모든 생각까지도 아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또 다른 구절 13절 같은 139편 13절에서 16절 다 같이 또 읽겠습니다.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내가 은밀한 데서 지음을 받고 땅의 깊은 곳에서 기이하게 지음을 받을 때에 나의 형체가 주의 앞에 숨겨지지 못하였나이다. 내 형질이 이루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아멘. 그래요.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내가 모태에 심겨지기 전부터 나를 아시는 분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모든 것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떤 상황에서 어떤 환경 속에서 자랐는지, 그리고 여러분이 엄마의 모태 속에 있었을 때 어떠한 영향력을 받았는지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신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하나님 말씀으로 더 가까이 나아갈 때 우리가 나에 대한 것을 더 잘 알 수 있다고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신앙생활 하면서 보면 그런 얘기들을 들을 때가 참 많아요. 진짜 반듯하고 정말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는 아, 저 사람 진짜 괜찮은 사람이야, 그렇게 본 사람들이었는데 그 사람이 어떤 행동을 하냐면 집에 가서 음란 사이트를 봐요. 그 결혼한 분이신데, 근데 그 음란 사이트를 보면서 자신은 그게 너무 괴로운 거예요. 그게 잘못된다는 걸 알면서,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 사람을 존경하고, 그리고 많은 사람한테 칭송받는 그런 사람인데도 그 내면 안에 자기도 모르게 무엇인가에 자꾸 빠져들어가는 것, 그리고 왜 자기가 거기서 헤어나오지 못하는지 그것조차도 깨닫지 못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제가 성경 공부를 하다 보면 이제 어떤 자매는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것들을 해요. 그런데 그것이 옳지 않다는 것들을 알아요. 그런데 그 속에서 빠져나오지를 못하더라고요. 그것이 왜? 분명히 그 안에 그것을, 그의 삶이 어떤 막혀있는 부분들을 자신도 모르는 어떤 돌파구를 찾다 보니까 자꾸 가장 쉬운 것들을 붙잡게 되고, 그것이 바로 죄된 길로 가는 그런 모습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들을 찾아내기 위해서는 더 많이 기도하고 더 많이 말씀을 묵상하고 더 주님 앞에 매달리고, 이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이 왜 내가 이것을 원하는지 그 원인, 그렇다면 내 안에 무엇이 이것들을 끌어당기는지 그 안에 있는 것들을, 그 쓴뿌리들을 찾아 나가는 것이 가장 쉬운 해결 방법이고, 그것들을 통해서 그 모든 것들을 쉽게 끊어내는 작업을 제가 또 보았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우리 안에 있는 이런 것들을 발견해 가는 것 굉장히 중요해요. 그런데 이런 상처로 인한 또 결과들이 또 다른 방법으로 또 나타나요. 어떤 방법으로 나타나냐면 또 대인관계에 어려움을 겪게 된다는 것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그러니까 두 가지의 극단적인 그 대인관계 어려움들이 있는데, 하나는 다른 사람을 지배하려 하는 그런 모습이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지나친 사람에게 의존을 하는 이런 대인관계의 어려운 상황들을 할 때가 참 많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결혼을 했을 때 결혼 생활을 하면서 어떤 여자분들은 그러잖아요. 그냥 남편을 너무 의지해가지고 아주 목매달듯이 매달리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또 예를 들어서 너무 또 어떤 남편 같은 경우는 또 자기가 모든 것들을 다 자기 손에서 지배하려 하는 게 있거든요. 그리고 자기 말대로 모든 것들이 다 진행이 돼야지, 그렇지 않으면 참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이런 사람들은 어떠냐? 사회생활에서 굉장한 어려움을 겪게 돼요.
왜냐하면 자기 안에 있는 그런 것들이 상처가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문제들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내 안에 이런 대인관계 어려움이 있다. 그러면 이거는 하나의 실타래가 돼요. 그럼 그런 부분들을 가지고 여러분은 이것들을 여러분의 것으로 만드셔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또 두 번째 어떤 일이 있냐면 자신에 대한 자존감이 결여되어 있어요. 그래서 너무 겸손해. 지나치게 겸손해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지나치게 교만해요. 이렇게 두 가지로 또 표현이 돼요. 그래서 상대방이 어떤 별거 아니게 행동하는 건데도 자기를 굉장히 무시했다고 막 분노가 일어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안에도 상처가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한번 비춰보시기 바랍니다. 삶에 대한 또 부정적인 말을 참 많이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도 상처가 참 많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알게 된다면 여러분이 사람들을 대할 때 사람들을 이해하게 되더라고요. 저는 처음에 그 사모가 돼서 제일 힘든 거가 제가 평신도라면 정말 힘들게 하면 안 봐버리면 되거든요. 그냥 무시하면 되고 피하면 돼요. 그런데 사모라는 자리가 제가 싫다고 해서 피하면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그냥 마음대로 훅 교회를 떠나버릴 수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자리에 서 있으면서 제일 힘든 부분이 사실 그런 부분들이었어요. 그런데 어쨌든 이런 것들이 이제 이런 것들을 알게 되니까 상대방을 이해하게 되더라고요. 막 부정적인 말을 할 때 그 사람이 저에 대한 부정적인 말도 하거든요. 근데 그게 이해가 돼요. 아, 저 사람 마음이 얼마나 아플까. 얼마나 힘들었으면 그동안 얼마나 힘들게 살았을까. 이렇게 이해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이 꼭 여러분만을 발견하는 시간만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나와 같이 있는 내 가족 아니면 내 직장 동료라든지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돕는 일에 정말 유익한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은 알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부정적인 말과 어떤 막 태도들, 맨날 이렇게 좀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그죠? 그런 사람들은 그만큼 마음 안에 상처가 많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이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그들을 도울 수 있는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또 우울증과 강박적인 사고방식으로 또 나타나기도 하고요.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사랑에 대한 확신도 없어요. 그래서 이런 상처들이 회복되지 않으면 목사님이라든지 어떤 분이라든지 이 강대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전해요. 열심히 전해도 어떻겠어요? 그 마음 안에 그게 들어갈까요? 안 들어갈까요?
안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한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상처받은 자의 특징은 자기는 사랑받지 못한 자라고 생각하고 자신은 피해자라는 마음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아무리 좋은 설교를 전해줘도 그 사람들은 받아들이지 않아요. 그래서 또 한 가지는 또 영적 삶의 굴곡과 침체가 있어요. 어떤 부분을 얘기하냐면 신앙생활 하면 되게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어느 날 보면 완전 다운돼 있어요. 그리고 어느 날 보면 막 기뻐 뛰고요. 좀 지나면 어느 날 보면 완전히 어두워가지고 그냥 인상을 팍팍 쓰고 이 영적 침체가 굴곡이 심한 분들, 이런 분들은 마음 안에 상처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상처받은 어떤 기억들이라든지 이것들이 내 안에 있다면 우리는 주님 안에서 성장할 수가 없어요. 잠깐은 변화될 수가 있지만, 그리고 변화된 척은 할 수 있어요. 제가 제일 잘했던 것이 변화된 척을 했던 것이에요. 그래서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까 속은 쓰리고 아파도 겉으로는 활짝 웃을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슬퍼도 행복한 척, 그리고 은혜로운 척, 이런 가면은 아주 쉽게 썼어요. 그런데 누가 제일 잘 알까요? 제가 저를 제일 잘 알잖아요. 여러분이 여러분을 제일 잘 알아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것들, 정말 주님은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기를 원해요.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렇기 위해서는 먼저 내 삶에 있는 것들, 내 내면 안에 있는 잠재의식들이 무엇이 있는지, 이것이 꼭 이 시간에 그냥 이 시간에 이걸로 끝나서는 안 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안에 방금 제가 몇 가지를 말씀해 드린 것들이 여러분 안에 있다면 그것을 가지고 이제는 여정을 걸어가셔야 돼요. 다시 그 길을 찾아가야 돼요. 그곳이 아픈 곳이거든요. 사실은 우리의 상처를 끄집어내는 거 굉장히 아파요. 저도 그 상처를 끄집어내기까지는 어떨 때는 통곡하고 울 때가 있었어요. 막 소리 지르면서 울 때가 있었어요. 그런데요, 그 상처를 직면해야 되겠더라고요. 그 상처 안으로 들어가야만이 치유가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방법들에 대해서 계속 여러분하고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안에 이런 것들이 그냥 지식적으로 저는 쌓이기를 원치 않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진짜 이것들이 정말 깊이 배움이 되어서 여러분이 변화되어서 정말 여러분의 가정생활이라든지 영적 생활이라든지 주님을 믿는 이 삶들이 정말 기쁘고 즐거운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한 주간 여러분이 생각해야 될 것들은, 사실은 우리에게 가장 많은 상처를 주신 분들은 사실은 부모님이세요.
특히 우리가 믿는 사람들이 쉽게 이렇게 잊어버리고 그냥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참 많은데, 믿음이 있으면 있는 만큼 더 자녀들을 힘들게 할 때가 참 많더라고요. 왜냐하면 다 보이거든요. 그리고 저게 아니다는 걸 알거든요. 그래서 자꾸 지시하게 되고 가르치게 돼버려요. 그래서 그것 또한 믿음이 아주 좋은 가정이라고 해서 우리 집은 믿음이 좋으니까 괜찮아 이렇게 방심하지 마시고, 사실은 믿음이 있는 가정 안에 자녀들이 더 아플 수 있다는 거 여러분 기억하셔서, 여러분이 또 어떻게 보면 또 여러분이 그런 가정에서 또 자랄 수도 있었다는 거, 그리고 우리에게 가장 많은 영향력을 미쳤던 분들은 사실은 부모님이에요. 저도 사실은 저의 어떤 내면 치료를 할 때 저희 아버지가 제일 많은 영향력을 주셨어요, 저에게. 이제 앞으로 그런 것들이 어떻게 저한테 영향력을 끼쳤는지 여러분하고 계속 나눠갈 텐데, 그래서 여러분이 한 주간 생각해 보셨을 때 나의 부모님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런데 제가 저희 아버지를 생각할 때 정말 저희 아버지는 가정밖에 모르셨어요. 그리고 회사하고 집밖에 모르셨어요. 그리고 항상 저에게 너무너무 잘 대해주신 그런 너무 좋으신 아버지셨어요. 그래서 저는 누가 저한테 물어봐요. 누구를 지금 존경하냐고 그러면 저는 저희 아버지라고 아주 그냥 서스럼 없이 대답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저의 내면 세계를 찾고 찾고 들어가다 들어가다 보니까 그 쓴뿌리가 나의 아버지셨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냥 지금 떠오르는 생각은 우리 아버지는 참 좋은 분이야 라고 생각한다 할지라도 그걸 가지고 한번 성령님한테 묻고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요한복음에 보면 성령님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생각나게 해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이 세상에서 상담자가 치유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제가 이 내적 치유를 보면서 느끼는 건 뭐냐? 결국은 성령님이 나와 함께 일하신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한 주간 여러분 안에 이 아까 말씀드렸던 그 부정적인 것들이 여러분 안에 있다면 그것이 원인이 무엇인지 계속 기도해 보세요. 성령님 가르쳐 주세요. 성령님 생각나게 해주세요. 내 안에 이 부정적인 말, 이 언어들을 사용하는 것들이 있다면 이게 그 뿌리가 어딘지 가르쳐 주세요 라고 하면 신기하게 그림이 떠오른다든지 말씀으로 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한 주간 이것이 여러분의 어떤 숙제로 생각하시고 꼭 그것을 기억하셨다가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시간이 그냥 강의만 듣고 떠나버리는 그런 시간이 아니라 여러분을 더 자유케 하고, 저는 지금도 끊임없이 저에 대해서 질문하고 계속해서 찾고 나가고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모르는 그 70%, 80%가 어떻게 제가 그 몇 년 만에 다 찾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안에도 계속해서 그런 노력들이 필요하고, 결국 그런 노력들은 여러분을 더 자유케 하고 여러분을 성숙한 크리스찬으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시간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우리를 완전히 치유하시는 하나님.